휴대용 OLED 터치 스크린 모니터 15.6 인치, 13 인치, 4K, 550Nit USB-C HDMI 호환 외장 게이밍 모니터 Xbox 스위치 노트북용 295,917원 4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OLED 터치 스크린 모니터 15.6 인치, 13 인치, 4K, 550Nit USB-C HDMI 호환 외장 게이밍 모니터 Xbox 스위치 노트북용 295,917원 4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OLED 터치 스크린 모니터 15.6 인치, 13 인치, 4K, 550Nit USB-C HDMI 호환 외장 게이밍 모니터 Xbox 스위치 노트북용 295,917원 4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OLED 터치 스크린 모니터 15.6 인치, 13 인치, 4K, 550Nit USB-C HDMI 호환 외장 게이밍 모니터 Xbox 스위치 노트북용 29만